경쟁력 있는 다른 후보를 찾고 있는 모양이다. 그러다 찾지 못하면 나를 포함해 순리대로 경선을 실시하겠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형오 위원장에게 이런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김 의장님, 노고가 많으십니다. 불편하실 것 같아 연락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결정 이후에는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한 말씀 드립니다. 저보다 경쟁력이 높은 사람이 있다면 저 스스로 양보하고 당의 승리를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라면 시민의 선택으로 후보를 결정할 수 있도록 경선 참여를 당부합니다. 이 지역은 호남 정서가 강한 곳이라 여기서 민주당을 얼마나 차단하느냐가 충청권 선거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만 줄입니다. 그러나 김형오 공관위원장은 저의 이 소박한 호소에 대꾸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시민 여러분, 많은 국민은 이번 선거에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나라를 살려야 한다는 절박한 심정을 갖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이러한 국민의 여망을 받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헌법이 선언한 정당 민주주의와 당헌 당규가 정한 민주적 절차를 짓밟고 경쟁력 있는 사람을 쳐낸 다음 경쟁력 없는 사람을 추천하는 만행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는 공당의 후보를 결정할 당원과 시민의 주권을 침탈하고 우리 지역 선거의 승리를 포기한 최악의 이적 행위입니다. 동네 이장을 뽑을 때에도 경쟁자가 있으면 반드시 주민투표로 결정합니다. 공관위에게 제멋대로 후보를 결정할 권한을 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이러한 공관위의 폭거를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정치하면서 저는 민주주의와 부강한 나라 그리고 국민의 행복을 위해 싸워왔습니다. 절대로 불의에 굴복하지 않았고 앞으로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싸워서 반드시 승리를 쟁취하고 정의를 세우겠습니다. 경쟁력 없는 후보로 민주당에게 승리를 헌납하고 보수 우파가 패배를 자초하는 이러한 행태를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분연히 일어나 승리를 위해 저를 불사르려 합니다. 저는 황교안 대표께서 공관위의 이러한 불법을 조속히 시정하고 저를 포함한 후보 모두가 공정한 경선에 나서도록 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합니다. 그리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 지역에서 당당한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저는 1997년 당을 떠나 15년 2개월 동안 정치적 유랑을 거듭했습니다. 그 기간 동안 겪은 시련과 아픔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2012년 대통령 선거 때 박근혜 후보의 결단으로 제가 이끌던 선진통일당과 새누리당이 통합하면서 마침내 정치의 출발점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마치 어머니의 품에 안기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뒤 박근혜 정부의 출범, 20대 총선 패배와 저의 낙선, 탄핵과 지방 지난 도지사 선거 패배 등 시련을 겪으면서도 저는 항상 당에 감사하고 당을 위해 헌신해야 한다는 생각에 변함이 없었습니다. 특히 지난 지방선거 때 상황이 너무 어려워 아무도 충남도지사 선거에 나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당에서는 저에게 출마해 달라고 여러 차례 요구했습니다. 그때 저는 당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제가 희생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생각으로 출마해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그것은 오로지 우리 당을 위하는 제 진심을 담은 선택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일시라도 당을 떠나려 하니 가슴이 아픕니다. 저는 최대한 기다리려 합니다. 황교안 대표를 비롯한 지도부에서 공관위의 불법을 바로 잡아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할 경우 저는 잠시 당을 떠나 시민과 함께 주민의 힘으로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고 총선 승리를 쟁취하겠습니다. 승리 후 당에 돌아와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하고 침체된 우리 고장을 살리는 일에 저의 모든 역량을 다 바쳐 헌신하겠습니다.